물의 유행을 정당하게 얻는 방법을 득수라고 한다. 자, 우리가 이제 산의 기가 이제 오르고 내리고 한다 그러잖아요. 기라는 표현을 기, 뭐든지 기죠. 감기, 어? 전기가 있네 없네, 전부 기 얘기잖아. 기. 기가 막히네. 죽어야지 뭐. 기가 막혔으니까. 응? 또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그러니까 기라는 것이 만물을 양생을 하고 회멸시키는 본류야. 근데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기가 어딨냐, 이런 무지한 말을 하는 거죠. 아주 무지한 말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자, 산이, 제가 진해로 이사를 가가지고 몇 년 됐죠. 제가 낚시를 좀 가야 되겠다 그러고서 낚시 도구를 챙기니까 우리 와이프가, 아, 어디 가요? 낚시 좀 가게. 예? 여기 낚시터 어딘지 알아요? 아, 나 풍수가야. 거기 잡히는 거 뻔하지 뭐. 어? 그랬더니, 아니, 언제 가보지도 않고 여기 처음 와서 어떻게 알아요? 아이, 지도 보면 알아. 어딘지, 어디가 낚시터인지. 어떻게 할까, 내가? 아니, 구글인데 어떻게 하냐고. 구글에 낚시하는 게 보이진 않잖아. 이 남해안에 가면, 이렇게 막, 뭐, 막 이러잖아, 이렇게. 그죠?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막 많이 형성이 돼 있기도 막 이렇잖아. 여기는 뭘로 돼 있을까? 100% 낚시터야, 여기가. 여기가. 돌, 줄. 왜? 이게 바위로 돼 있기 때문에 이 바위가 어떻게 되는 거야? 물에 안 씻기고 이쪽은 흙이었던 데는 바닷물이 수천 년, 수억 년 동안 쳐대니까 파들어간 거지, 이거는. 결국에는 뭐야? 이게 바위로 돼 있거든? 그러면 이제 이렇게 와서 바위가 물속으로 들어간단 말이야, 이렇게. 아시겠어요? 그걸 용골이라고 그래, 용골. 이 용골이 이렇게 들어가서 현해탄을 넘어가서 이 대마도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이거는 용골을 통하기 때문에 물속도 들어가.
바닷속은 들어간다고, 이렇게. 아시겠어요? 그런데 바닷물은 통과할 수 있지만 일반 이런 강에서는 요만한 하천이라도 이렇게 지나갔다 그럼 끝난 거예요. 실개천이 지나갔다 그럼 여기서 끝난 거예요. 여기에 용맥에 내려가다 여기서 딱 실개천이 지나갔다 끝난 거라고. 이걸 잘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용맥이라는 것이 이렇게 용고를 통해서 현해탄도 넘어가, 바다까지도 넘어갈 수 있지만 이런 무태서는 이렇게 산이 이렇게 내려오잖아, 이렇게. 예? 이렇게 내려오다가 요만한 하천이 싹 가봤다. 그럼 여기서 끝난 거예요. 실개천도 못 건너간다고. 예? 그거를 뭐라 그래? 계수즉지.
물을 만나면 멈춘다.
물로서 경계가 이루어지면 즉 머무른다, 이게야. 예? 그러면 계수즉지가 있다. 이게 아주 중요한 말이죠. 장경에서 나오는. 그럼 우리가 이제 보면 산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용맥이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예? 용맥이 내려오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올라가 보면 여기다가 묘 쓰고 여기다가 묘 쓰고 막 쪼르륵 쓰죠, 사람들이. 이건 전부 분수령에 쓴 거지, 과령에다가.
네.
왜? 왜? 계수즉지가 없잖아. 물이 지나가는 게 없잖아. 자, 근데 산이 여기서 끝났어요. 근데 갑자기 여기 이만한 밭대기, 넓은 밭대기가 이렇게 있어. 그런데 있잖아요.
네.
여기다 밭을 뭘 심었는데 여기다 또 묘를 또 이렇게 막 이렇게 했어. 이것도 똑같은 거지, 저거랑. 왜? 계수즉지가 없잖아.
네.
용이 어디에 머물러? 물을 만나야 머무른다니까? 그럼 더 내려가 봐, 더 내려가. 더 내려가면 이제 마을 있지, 마을. 어? 마을 있는데 마을에 내깔물 이렇게 지나가지, 내깔물. 그럼 그 뒷산에 이렇게 써놓은 거 있지? 요게 계수즉지를 만난 거지.
네. 네.
이해 가요?
네.
물로서 경계가 없으면 계속 가는 거야.
동단석화독 핍측, 그 동단석화독, 그 오불가장이 있어요. 그 중에 이제 과령이죠, 과령. 과령인 거지, 과령. 과령불가장. 동단석과 할 때 과, 진할 과. 용이 아직도 가고 있다고. 근데 이게 봐봐요. 여기 밭대기 같잖아요. 근데 사실은 산이었었지. 옛날에는. 그걸 나무만 깎아내고도 뭘 심었을 뿐이지. 물로서 계수즉지가 없지. 그러면 과룡이지, 전부 다. 그러면 이 여기 산날맹에다 해놓은 게 전부 다 마치 과룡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우리가 시골에 이렇게 가보면 산줄기 따라서 막 심은 그 묘들 있잖아. 다 과룡이야, 거의 90%가. 중요한 얘기네. 맞죠? 그럼 과룡에다 쓴 것은 묘를 쓴 게 아니고 산에다 갖다 파묻어 놓은 거지? 묘를 쓴 게 아니고. 사람들이 아직도 뭘 모르니까. 아니 보세요. 나라에서 법으로 생장을 매장을 하면 안 되고 화장을 하게 만들어 놨어. 그죠? 법으로. 그래서 전부 다 화장 복국인데 미안하지만 풍수법에서는 화장을 하게 되면은 다음은 축생계로 가. 인생계로 못 간다고요. 근데 그래 놓고 요번에 이낙연인가 하는 사람이 걸린 것도 매장에서 걸린 거잖아. 그 소위 정치 경제에서 방귀깨나 낀다는 놈들은 그런 거 어딨어. 다 매장하지. 조선시대에도 그랬던 거예요. 노비 쌍놈들은 전부 화장하라고 그러고 양반들은 갖다 툭툭 썼던 거예요. 뭐요. 그럼 부모님이 돌아가셨다. 얘야, 예. 나는 죽으면 화장해줘라. 네, 알겠습니다. 그래야 하라고. 그래놓고 매장하면 되는 거야. 거기다 대고 엄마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럼 불효자인 거예요. 왜? 그분의 70년 80년 사신 인생의 경험으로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을 바꾸려고 그러면 머리 아프잖아. 내가 옳다 하더라도 그 부모님께 불효하는 거야. 머리 아프게 하면. 그러니까 뭐라 하면 네 아버님 알겠습니다 해놓고 돌아가시면 조용히 나 혼자 매장하면 되지. 그때는 엄마가 뭐라고 얘기 못 하잖아. 그래 안 그래요? 싸울 거리 논쟁거리가 아니잖아 그거는. 왜? 내가 진정 부모님을 좋은 곳으로 가시게끔 또 다음 생에 좋은 곳에서 태어나시길 바라니까.
아, 근데 집은 막 10억, 20억, 30억 이런 데 살면서 묘자리에다 1억 대라 그러면, 아이고, 거기다. 그게 아니, 공원묘지 맡겨놓은 것도 그거, 그 1년에, 몇 년에 한 번씩 계약하는 것도 그 돈 내기 싫어서 그냥 화장해서 볶아버리잖아. 핑계는 뭐 묘 가볼 사람이 없다라는 핑계로. 다음 생에 닭이 돼서 다 만나봐, 닭끼리. 오독. 그건 무식한 거예요. 꼭 알아야 될 걸 모르니까 무식한 거예요. 아주 무지한 거예요, 무지랭이. 그러니까 조용히 법을 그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안 되잖아. 그러니까 조용히 좋은 자리 하나씩 잡아놨다가 24년 또 쓸 수 있잖아. 그죠? 집안 사람들 또 어른들 돌아가시면 다 갖다 모시고. 그거이 진짜 양생 송사가 송사잖아. 송사 돌아가셨을 때 송사가 볶는 게 송사가 아니요. 제발 좀 부탁드린데. 아니, 살다 보면 왜 어떻게 한평생을 다 같이 살을 수 있어. 살다 보면 먼저 가시는 분 계시고 집안에도. 그죠? 아, 배우자 서방이 먼저 갈 수도 있고 부인이 먼저 갈 수도 있고 또 때로는 또 비운이 있잖아. 애들이 먼저 가는 수도 있잖아. 또 그런 일을 겪으면 안 되지만. 맞죠? 그럼 어떻게 해? 그거를 볶으면 돼? 무지랭이 같은 생각들을 하고 있는 거야. 자기 살 집은 마련하면서, 음택의 집은 아예 개념 자체가 없잖아. 다 땅의 전기를 받지 못해서 그런 거야. 도회지에서 아스팔트에 콘크리트에 막혀갖고 저 땅의 전기를 받지 못하고 살아요. 어렸을 때 조금이라도 시골에서 살아보고, 땅을 냄새를 맡아보고 농사도 져보고 하면 그런 땅의 정서가, 그런 사람들의 정서는 달라. 진짜 사람답지. 해카조카가 되면서 그냥 땅 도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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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시로. 과룡불가장입니다. 네? 과룡불가장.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또 이런 얘기를 해요. 교수님, 왜요? 아, 여기요. 이렇게 산이 이렇게 가는데요. 여기를 갖다 뚝 파서요. 터널을 빨았어요. 아니면 터널 말고요. 언덕을 팠어요. 이렇게 도로를 이렇게 뚫었더라고요. 산을 지나가는데. 그럼 이게 용맥이 끊어진 거 아닌가요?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 있지. 용맥은 끊어지는 건 없어. 괴리는 있지만.
괴리는 있지만 용맥은 끊어지는 건 없어. 자, 이게 산맥이 지나가는 거였잖아. 이게, 그죠? 예? 그럼 여기를 딱 팠다 그래봐. 그러면 어차피 여기서 또 올라갈 거 아니야. 여기까지는 올라가서 넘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맞죠? 그리고 넘어가면 또 저쪽으로 내려가는 거죠. 그럼 뭐야? 여기가 분수령이 다시 되겠죠? 이만큼 깎여서 여기가 분수령이 또 일리 내려가고 저리 내려가고 분수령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계속 이어지지. 이렇게 와서 또 이렇게 분수령으로 또 이어서 이렇게 올라서 또 가겠죠. 단 여기서 확 깎아내면 괴리가 와. 그 땅의 전기가. 그래갖고 여기 용맥 잘리면 이 밑에 마을 여기서는 줄초상이 나는 거야. 줄초상이 나. 한 10여 년, 20년 보통 그렇게 되더라고요. 저 대전에도 이런 데가 한 군데가 있고. 쉽게 말해서 여기 이제 사당동 거의 그 뒤로 넘어갈 때 보면 옆에 바위산 막 깐 데 있잖아요. 그 뭐죠? 남태령 넘어가다 보면 바위산 깐 데 있잖아. 그거 깔 때 옛날에 양재동에서는 줄초상이 났던 거예요. 줄초상 있잖아요. 누구 죽었대. 그래갖고 만나서 야 조심해. 그래 조심해. 어? 그래 우리 친구 죽었잖아. 조심해. 집에 가다가 또 죽어. 그러면 야 아까 조심하자고 했는데 또 죽었어. 그 줄초상이요. 그게 여기 용맥이 끊어지면 줄초상이 나는 거야. 여기 묘가 있다. 어떻게 되겠어? 똑같아. 줄초상 나는 거야. 용맥을 끊어? 끊어진 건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용맥이 괴리가 온 거지, 괴리가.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와서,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끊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올라가는 길이 없어야지. 그리고 여기 물이 하나 썩 지나가야지, 물이. 계속 그럼 끊어진 거지. 근데 그렇게 공사는 못 하는 거지. 큰 산을 뭐 뚝 밑에까지 잘라가지고 거기로 물 집어넣는 그런 공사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용맥은 끊어지지 않는 거야. 대한민국 산천마다 전부 다 용맥이 다 연결되어 있는 거야. 산천 골고리. 전부 다 어디 백두산에서부터. 그러니까 잘 풍수를 모르는 사람들은 용맥이 다 끊어져서 이제 쓸데가 없다 이런 말을 하는 거야. 터널 뚫고 뭐하고 전혀 상관없는 거거든. 단 괴리는 온다. 십수년, 한 20년 이상 괴리는 오더라. 이게 끝에가 사는 집터가 됐건 음택이 됐건 같은 얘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얘기죠. 계수즉지.